안녕하세요. 세명대학교 도시경제부동산학과 학생 여러분. 저는 이천십오 년 세명대학교 도시경제부동산학과를 졸업한 한광호입니다. 어, 저는 현재 신한대학교에서 연구교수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학부를 마치고 대학원 석사를 거쳐서 박사학위를 취득하는 데 있어 세명대학교에서 배웠던 경험은 너무나도 소중한 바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세명대학교 도시부동산학과에서 배우는 학업의 수준은 국내 어느 대학의 부동산 전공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는 것은 제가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그리고 학계에서 여러 가지 논문을 발표하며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 충분히 증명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세명대학교에서 공부하는 동안 학과의 모든 교수님들께서 저의 노력을 지지해 주셨고 물심양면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노력들이 지금의 저를 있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노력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그 어느 대학에서도 경험하지 못할 지원과 도움을 세명대학교에서 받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러한 학과 교수님들의 열성적인 후원에 힘입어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우리 부동산 분야 및 도시, 지적 분야에서 사람들이 누구나 선망하는 그런 공기업과 금융기업 등에서 근무하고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부동산 관련 학과에 진학하는 평범한 이십 대 학생들은 그 누구도 이 분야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입학하지는 않습니다. 이는 지금부터 모두 똑같은 출발선에 서 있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이만큼 올 수 있었기에 당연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충분히 가지셔도 됩니다. 여러분의 대학생활이 후회 없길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의 미래에 도움이 된다면 적극 돕겠습니다. 세명대학교 도시부동산학과 입학을 축하드립니다.